페이지 175 유효성 검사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효성 검사라는 건 내가 입력하고 싶은 데이터만 입력받게끔 도와주는 기능을 의미합니다. 자, 우선 내용을 보니까 A4부터 A12 영역에는 유효성 검사 도구 사용해서 21년 3월 1일부터 21년 3월 31일까지의 날짜만 입력되도록 제한 대상을 설정할 겁니다. A4부터 A12 영역에 클릭한 경우 그림과 같은 설명 메시지를 표시할 거고요. 유효하지 않은 데이터를 입력한 경우 그림과 같은 오류 메시지가 표시되도록 설정합니다. 지금 보니까 요게 설명 메시지고요. 여기가 오류 메시지인데 이게 스캔한 거라서 잘 안 보이네요. 그쵸? 자, 일단 A4부터 A12 드래그, 저희 데이터 탭 들어가시면 데이터 유효성 검사라고 있습니다. 클릭. 여기서 우선 지금 제한 대상을 날짜를 제한하라고 했기 때문에 클릭해 주시고요. 제한 방법은 여러 가지를 선택할 수가 있는데 해당 범위로 설정해 주시고요. 2021년 3월 1일부터 2021년 3월 31일까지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다음 설명 메시지 클릭해 주시고 제목 같은 경우에는 3월 매입일입니다. 다음에 설명 메시지는 3월 1일부터 3월 31일 이렇게 입력이 되겠네요. 다음 오류 메시지 같은 경우에 스타일 모양을 설정할 수도 있어요. 중지, 제목은 입력 오류, 그 제목이죠. 3월 매입 일자만 입력하세요. 마지막 끝에 점도 같이 들어가 있죠. 이렇게 작성하고 확인. 자, 이러면 설명 메시지 나오고요. 제가 이제 뭐 다른 숫자 입력하면은 3월 매입 일자만 입력하라고 나오게 됩니다. 첫 번째는 끝났고요. 자, 두 번째는 177페이지입니다. 자, D4부터 D12 영역에는 유효성 검사 이용해서 하나, 한국, 튼튼제약 목록만 입력되도록 제한 대상 설정하시오. 자, 목록이라는 제한 항목을 사용해 줄 겁니다. 자, 그림 메시지가 아니라 설명 메시지랑 요 오류 메시지, 이거는 똑같죠, 그쵸? 자, 그럼 D4부터 D12 유효성 검사 설정해서 목록으로 바꿔주시고요. 이 원본에다가 하나약, 한국제약, 튼튼제약 그대로 입력을 합니다. 설명 메시지 들어가 주시고요. 여기가 제조사 목록, 하나약, 한국제약, 그 다음에 튼튼제약 입력되고요. 오류 메시지 들어가신 다음에 중지가 아니라 다른 모양, 정보로 바꿔주시면 되겠죠. 제조사를 확인 후 입력하세요. 얘 같은 경우에는 점이 따로 없죠. 자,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완성됐고요. 여기 이제 제가 이제 제 이름 김준영 입력하면 이렇게 오류 메시지 나오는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이건 이제 실제로 뭐 입력된 데이터는 아닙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하나약품, 한국제약, 튼튼제약 세 가지만 입력받을 수 있도록 설정이 끝이 났습니다.